안녕하세요. 마리맘 오늘은 어디로 갔을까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여기는 꾸란마을 민속마을인데요. 걸어가다가 너무 웃기게 생긴 나무 열매를 봤어요. 열매. 근데 뭐가 같냐면 애벌레 같아요. 징그러워요. 실제로 보면 더 징그럽습니다. 그래도 이런 게 있어서 가는 길 심심치가 않네요. 여기가 완전 이렇게 계단식 돌로 깔아져서 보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민속마을이라는 데인데요. 걸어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저씨 뒤로 돌지 마시고 쭉 가세요. 저 옆지기는 셀카봉 들고 열심히 촬영하고 저는 열심히 영상 찍고, 응? 재밌는 게 봤습니다. 현수교현, 수교 건널 때 흔들림 없음, 최대 10명이라고 써졌네요. 이런데 이렇게 멀쩡한 나무가 이렇게 반절 정도 이렇게 자꾸 타들어가잖아요. 이거는 이 사람들이 뭔 제를 올리는 것 같아요. 이런 데 와서 이거 보세요. 전에 태백산에도 뭐 계룡산 우리나라 이런 거 많이 한다고 그러더니 여기 가는 곳곳마다 제단이 있어요. 이들만이 섬기는 그 제단이겠죠. 그 정성이면 못할 게 없을 것 같을 정도로 아침마다 각각 집안에 와, 대나무에, 오, 믿고 가도 되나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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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흔들기 서로 흔들어주기 보이세요? 마리맘도 쿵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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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고 있어요. 근데 제가 엄청 이런 거에 무서워했는데 이게 갈수록 안 무서운 이유가 뭘까요? 근데 제가 안 무서운 이유를 알았어요. 예전에 이것만 바닥만 보고 갈 때는요 무서웠어요. 근데 요즘에 영상 찍으면서 먼 곳을 보다 보니까 이런 게 안 무서워요. <laughs> 흔들지 마시라. 여기 오면 라도 택시라고 되게 유명해요. 어디 어디 미리 예약을 해서 갔다 오면, 아우 이렇게 흔들리지 갈수록.
그 예약 요금이 거의 정해져 있고요. 시간도 정해져 있어요. 오늘 우리는 라도 택시를 한 3시간? 3시간 이렇게, 아니 3시간이고 6시간 대여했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갔다 온 데를 까먹었어요. <laughs> 랑비앙? 랑비앙이라는 곳인데 거기 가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패키지로 많이 오셨더라고요. 꽃들 막 이런 거 있었는데 거기서는 사람들이 많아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근데 여기는 민속마을이라서 저희 둘이 한가하게 걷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아우, 그 매미 소리 들리시나요 혹시? 아, 또 다리야. 아, 어지러운데. 어우, 지금 다리가, 와, 지금 내 다리가요 둥둥둥둥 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 다리가 또 나오네요. 아, 빨리 가요. 자꾸 내 촬영에 나오고 싶어요, 영상에. 꾸라 랑비앙 갔다가 거기서 커피 1250원 정도, 그래서 둘이 2500원 정도의 아이스 커피 하나씩을 마시고요. 점심은 저희 기사님한테 부탁해서 현지식을 갔는데요. 희한하게 우리한테 입맛에 그다지 거부감이 없네요. 베트남이 생각보다. 제가 10년 전에 베트남을 뭐 다낭, 뭐 하노이 이런 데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는 제가 베트남 음식을 잘 못 먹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와, 숲 보세요, 숲. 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여기 시원하다 가면은 지금 한국에 계시면 <laughs> 이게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여기가 너무 시원해요, 지금. 베트남 음식이 생각보다 저희 한국 사람들 입맛하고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닥 강한 것도 없고, 그렇다고 막 비위가 팍 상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잘 먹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laughs> 민속마을에 있는 카페인데, <laughs> 민속마을 안에 있는 카페거든요. 근데 지금 높이가 아파트 한 5층 높이인 것 같아요. 저기 꼭대기까지 <clears throat> 들어가 보고 싶은데 그냥 패스하고 가려고요. 오늘 커피를 많이 마셨거든요. 겉보기만 하고 가려고 합니다.
아이고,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화무는 11홍이요. 아이고 숨차라. 와, 보세요. 이렇게 우거진데 길이도, 아이고 숨차. 길이도 이렇게 됩니다. 근데 제가 왜 이 노래를 불렀냐면은요, 여행도 체력이 될 때 다녀야 한다는 걸 매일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여행이라고 그냥 앉아서 누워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녀야 되는데 오늘도 택시가 내려주면 들어갔다 나갔다 많이 걷고 다니고 있어요. 매일매일. 다이어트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여행은 젊어서 하는 게 맞습니다. 이 계단을 또 아까 내려온 만큼 열심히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